카르다노의 창립자이자 블록체인의 선구자 찰스 호스킨슨과 관련된 기사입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찰스 호스킨슨이 자신이 키우는 강아지 프레야를 소개하는 사진을 소셜미디어에 올린 것에서 시작이 됩니다. 그냥 평범한 게시물 같았지만 이게 암호화폐 시장에 예상치 못한 파장을 일으키게 돼요. 자, 이제부터 이 사건의 전환점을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호스킨슨이 올린 사진, 그냥 겉보기에 단순히 귀여운 멍뭉이 사진인데 이 사진에 프레야 호스킨슨이라는 휴면 계정이 태그가 되어 있던 겁니다. 이 계정은 원래 활동하지 않던 말 그대로 휴면 계정이었는데 갑자기 특정 사람들이 이걸 기회로 삼아서 흥미로운 전환을 시도한 거죠. 이 사람들은요, 휴면 계정을 프레이야라는 이름의 새로운 카르다노 NFT 프로젝트의 중심으로 소문을 냈고 이 소식이 순식간에 퍼져나가면서 아주 큰 이슈가 된 겁니다. 사람들은 호스킨슨이 이 새로운 암호화폐 벤처에 승인을 준 것으로 오해를 했고 이에 따라서 트레이더들 사이에서는 당연히 난리 난리 아주 그냥 생난리가 났죠. 이 프로젝트와 관련된 NFT가 하루아침에 가격이, 놀라지 마세요, 2530%나 급등을 한 겁니다. 근데 이 급등이 발생하자마자 급격한 하락세가 이어졌고 토큰 가치가 1시간 만에 76%나 급락하면서 투자자들은 아주 큰 충격과 혼란을 겪었습니다. 이 사태가 일어나자 호스킨슨은 즉시 상황 대응에 나섰는데 그는 나는 이 프로젝트와 전혀 관련이 없고 해당 NFT 벤처에 어떠한 실사도 진행하지 않았다 명확하게 밝혔어요. 호스킨슨은 저는요, 이 프로젝트와 관련이 없습니다. 상업화한 적도 없고요. 누구와도 협력한 적이 없다고요. 라고 강조를 했어요. 이 사건의 마지막 반전은 호스킨슨이 원본 게시물을 삭제한 겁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그는 의도치 않게 일어난 혼란을 막으려고 한 거죠. 여러분, 이 사건은 소셜미디어와 암호화폐 세계에서 얼마나 빠르고 예측 불가능한 변화가 일어날 수 있는지 보여주는 아주 좋은 예시입니다. 암호화폐 투자에 있어서 항상 신중하게 정보를 확인하고 루머나 오해에 기반한 결정을 피해야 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이렇게 카르다노와 찰스 호스킨슨 그리고 그의 귀여운 댕댕이 프레아가 얽힌 흥미로운 사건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미국 시카고 상업거래소 CME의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선물 프리미엄이 2020년 말 불장 시작 전 수준까지 올랐다는데요. 이게 우리에게 왜 중요하냐? 바로 CME의 선물은 암호화폐 투자할 때 기관 투자자들이 주로 이용하는 통로로 인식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상승세는 기관 투자자들이 비트코인 현물 ETF 통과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있다, 이런 신호로 해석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잠깐, 선물 프리미엄을 간단히 말해서 CME에서 거래되는 암호화폐 선물 상품에는 만기일이 있어요. 가까운 만기일을 가진 상품을 근월물, 조금 더 먼 만기일을 가진 상품을 익월물이라고 합니다. 보통은 근월물이 익월물보다 비싸게 거래되는데 최근엔 이 패턴이 좀 바뀌어서 익월물이 더 비싸게 거래되고 있어요. 이걸 콘탱고라고 부르는데 시장에서 매수세가 높고 가격 상승을 기대할 때 나타나는 현상이죠. 근데 이런 상황이 계속될까요? K33 리서치에 따르면 그건 불확실해요. 왜냐면 CME 시장에서 많은 미결제 약정이 청산되면서 프리미엄 차이도 줄어들고 있거든요. 보통 선물 프리미엄이 높아지면 투자자들은 이 차이를 이용한 거래를 하려고 하기 때문에 프리미엄이 오래 지속되긴 어려워요. 마지막으로 비트코인 현물 ETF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기관 투자자들의 매수세가 강해 보이는 건 분명 좋은 소식이긴 하지만 코인 몰라요. 이 상황이 언제든 무너질 수 있다는 거 염두에 두셔야 하는 건 잊지 마세요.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5천만 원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미국 연방준비제도 Fed의 추가 금리 인상이 필요 없다, 이 발언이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여요. 비트코인은 국내외 거래소에서 소폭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고 이더리움도 270만 원대를 유지하면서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상승세는 연준 내 매파가 긴축 완화 가능성을 언급한 것이 큰 영향을 미친 걸로 보여요. 특히 연준의 크리스토퍼 윌러 이사가 현재 통화 정책이 적절하다고 발언한 점이 주목할 만해요. 하지만 SEC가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을 연기한 소식도 있어서 시장에 미묘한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이 모든 상황 속에서 뉴욕 증시는 소폭 상승세를 보였고 이는 가상자산 시장에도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될 수가 있죠. 또한 공포 탐욕 지수는 현재 탐욕적인 수준을 보이고 있어 시장 심리가 상당히 긍정적인 상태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계속해서 시장 동향에 주목하면서 다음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투자 전략이나 디테일한 투자 정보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위에 보이는 제 핸드폰 번호로 문자 하나만 보내주세요. 제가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연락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